파란 쓰레기통의 꿈. 나는 소중한 존재야. 글 그림 cora and Chat GPT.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문구점 한쪽에 조용히 자리 잡고 있는 파란색 쓰레기통은 이름도 없고 말도 많지 않지만 매일 사람들의 쓰레기를 묵묵히 받아주며 동네를 깨끗하게 지켜주는 착한 친구예요. 언제나 단정한 원피스와 귀여운 가방을 메고 다니는 조용한 여자아이. 그 아이는 다른 사람들처럼 쓰레기통을 피하지 않았어요. 학교 앞 문구점에는 여러 가지 신기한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문구점 한 귀퉁이에는 쓰레기로 가득 찬 커다란 파랑색 쓰레기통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문구점에 들어가며 종종 그 쓰레기통을 힐끔 쳐다봤지만 금세 얼굴을 찌푸리곤 했어요.
으악, 냄새나.
더러워.
라며 쓰레기통을 피해 다녔지요. 그래도 쓰레기통은 하루 종일 아이들이 버리는 쓰레기를 차곡차곡 받아 모으며 아이들 얼굴 보는 것을 낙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여자아이가 쓰레기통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그 아이는 쓰레기통을 가만히 바라보더니 갑자기 말을 걸었어요.
너 항상 여기서 나를 기다려줬구나. 오늘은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었어.
그날부터 쓰레기통은 매일매일 그 아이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며칠이 지나도록 아이는 나타나지 않았고 쓰레기통은 점점 슬퍼졌어요.
혹시 나도 정말 더럽고 쓸모없는 존재인 걸까?
하고 혼잣말을 했지요. 어느 날 꽃병을 소중히 들고 다니는 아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내가 만일 꽃병이었다면 그 아이에게 소중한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나는 사람들 집 안에 아름답게 장식하는 꽃병이 되고 싶어. 지금의 모습은 더러운 쓰레기만 가득할 뿐이야.
라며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 순간 어딘가에서 들려오는 익숙한 목소리.
나는 네가 있어서 마음 편하게 간식을 먹고 쓰레기를 버릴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하고 아이가 나타났어요.
정말? 꽃병이 아니어도 내가 좋아?
라며 얼떨떨한 표정으로 쓰레기통이 물었어요. 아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환하게 웃었어요.
응. 너는 꽃보다 더 고마운 존재야. 너 없으면 우리 동네가 쓰레기로 가득할 거야. 너는 모두를 위해 꼭 필요한 멋지고 자랑스러운 존재야.
그렇구나. 나도 소중한 존재였구나.
쓰레기통은 기쁜 마음으로 소녀를 바라보았습니다.